이렇게
아, 진짜?
다른 씨감자를 집, 집 같은 재나 뭐 아무 재나 있든 재를 이렇게 묻혀주면은 씨감자를 만들 때 씨감자가 비싸잖아.
아,
비싸니까 이게 이제 눈을 보고 눈 한 두 개 정도씩 이렇게 두 개 정도가 이게 순, 그 올라오는 그 눈을 두 개를 보고 이렇게 짜겐다고.
눈이 뭔데? 음.
쪼개고 이제 이렇게 작은 거는 그냥 한 개를 통째로 쓰고, 왜 그러냐면 어, 삭이 올라올 때 이게 영양분이 되거든. 그러니까 너무 작게 쪼개면은 또 이제 잘 안 올라온다고. 이건 단계로 하고, 이런 것도 이제 삭을 잘 보고 삭을 잘 보고 한 두 개 정도. 아주 큰 거는 세 쪽 내기도 한데 뭐 그렇게 눈이 없는 건 이런 건 안 나와. 안 나오고. 그래, 씨감자를 사가지고 심어야 강원도에서 이제 씨감자를 생산을 하거든. 그래야 감자가 크고 어 그렇게 맛이 있대. 맛이 더 좋, 좋다고 얘기하는데, 아빠는 뭐 그냥 그래, 씨감자 비싸니까 그냥 뭐 작으면 어때, 감자가 작으면 내, 내가 먹을 거니까 그대로 매년 생산한 감자를 가지고 그, 그 다음 해 또 이제 계속 돌려 심는 거야.
아빠 그냥 우리 먹는 거니까? 그래.
아빠는 그렇게. 이제 원칙적으로 하려고 그러면은 씨감자를 사가지고 심어야 감자가, 이런 것도 눈이, 눈이 없어.
아, 진짜?
다른 씨감자를 집, 집 같은 재나 뭐 아무 재나 있든 재를 이렇게 묻혀주면은 소독이 된다.
아,
소독이. 안 그러면 어, 썩어서 잘 안 날 수가 있기 때문에 매년 소독이.
아빠 그럼 맨날 이렇게 써?
어, 아빠는 매년 이렇게 안 묻혀도 뭐 나긴 웬만하면 잘 나는데, 그래도 이렇게 해야 썩지 않고 발아가, 발아가 잘 된다는 거야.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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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해가지고 뭐 어떻게 하나 이렇게 넣고, 어? 하면서 아빠 안 해봐서 그래. 씨감자 비싸니까 잘라서 이제 음, 재를 묻혀서 소독을 한 다음 씨감자를 준비를 했어요. 그 이제 심는 방법은 이런 연장이, 저는 이 연장을 사용을 하는데 이제 옆집에서 빌려왔어요. 촬영을 위해서. 이게 한 삼만 원 정도 한대요. 그 뭐 텃밭 농사 조금 짓는 분들이 이런 삼만 원짜리 연장 뭐 필요하겠어요. 그러나 한번 이런 연장 많이 심는 사람이 또 필요하겠죠. 한번 사용을 해보도록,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두 사람이 하면 효율이 훨씬 더 높겠죠. 쿡 찔러서 넣고, 어, 넣고 빼고, 쿡 찔러서 넣고 빼고, 뭐 이런 방법이 있고요.
야, 어?
이런 연장을 사용하는 방법이 있고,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우리 먹을 만큼 어, 조금만 심기 때문에 종삽을 가지고 그걸 푹 찔러 넣고 흙을 한 주머니 덮으면 돼. 이렇게.
훨씬 편해 보인다, 아빠는.
속도나 뭐 차이가 뭐 있겠어. 둘이 사는 것보다 혼자서 이렇게 할 수 있는데, 그죠? 그 연장 심을 때 자른 그 어떤 분들은 이게 순이 자른 부분이 이게 있고, 그 다음에 삭 부분이 있는데 삭이 위로 올라오도록 심어야 된다는 분들도 있고, 또 이렇게 뒤집어서 반대로 심어야 수확량이 더 많다는 그런 얘기들.
음.
저는 그냥 상관이 안 붙게 푹 찌릅니다. 다 올라와요. 다 올라와.
<laughs> 다 올라와.
전부 다 올라옵니다.
아, 너무 웃겨.
이래 한 깊이는 한 칠, 팔 센티미터.
음.
그리고 흙을 이렇게 덮고, 그 저런 연장이 필요가 없는 거야. 두, 두 사람 둘이 써야 되고 뭐 그게 뭐 필요해.
근데 많이 심을 때는 허리 아프잖아.
그렇지. 많이 심을 때 이제 서서 편하게 하려고 그러면 저 연장이 필요하겠지. 근데 뭐 텃밭 농사 뭐 좀 자기 먹을 때 심는 사람들은 저런 연장이 뭐 필요, 이게 더 빠른데 한 칠, 팔 센티미터 정도를 깊이로 심고
감자 심는 거는 쉽다. 그치?
쉽지 뭐. 기간이 한 구십 일 정도가 되는 거지. 응?
음.
구십 일 정도 만에 이제 수확을 하는 거야.
근데 옆집 아저씨도 지금 심는 거 보니까 지금 다 심나 보다, 그치?
어, 그래. 그 지금 오늘이 이십칠 일이잖아.
응.
근데 심는 시기는 어, 삼월 중순부터 뭐 중부지방 남부지방 약간 차이는 있겠지만 유월 중순부터, 아, 사, 유월이래 참. 삼월 중순부터 삼월 말에 이렇게 심으면 된대.
응.
며칠 차이는 큰 뭐 영향 없어.
주인 찾아주러. 다 심으셨네? 여기는 기구가 짱 많네. 어? 감자. 귀엽다, 여기. 그다음에 사장님 이거 잘 썼습니다. 감사합니다. 여기 놔둘게요. 감사합니다. 뭐야? 너 이렇게 앉아있는 거 웃겨. 어?